병무청 김용두 대변인과 함께하는 알쏭달쏭 병무이야기 시간입니다. 김용두 대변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대변인님의 시원한 답변 기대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면으로 질문 만나보시죠.
이천구 년도에 징병검사를 받았는데 어, 이 올해 십이월에 다시 받아야 돼서, 근데 주소지가 부산으로 돼 있고 그리고 직장은 수원으로 다니고 있어서 어, 수원에서 징병검사를 다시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어, 이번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내년에 군대를 지원할 생각인데요. 군대를 다녀온 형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병과가 많다는데 육군에는 어떤 병과들이 있고 주특기는 어떻게 정해지는지 궁금합니다.
올해 현역에 병장으로 복마, 복무 마치고 전역한 사람인데 어, 내년에 공원훈련 가는 대신 올해 미리 갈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 혹시 제, 치- 제 친구가 국가유공자 자녀라 가지고 현역으로 복무 육 개월 마치고 전역했는데 그 경우에도 예비군 훈련에 참여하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재징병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주소지와 실제 거주지가 달라서 고민이다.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재징병검사는 징병검사를 받고 사 년, 사 년이 되는 말까지 입영하지 않을 경우 오 년이 되는 해에 징병검사를 다시 받는 것을 말합니다.
네. 예, 의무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죠.
네, 올해 재징병검사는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받게 되는데요.
예. 음.
재징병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어, 주소지와 실제 거주지가 다르다. 그러면 실제 사는 곳에서, 어, 재징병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군요.
어, 절차를 말씀드리자면 병무청 홈페이지에서 우선 재징병검사 원서를 출력을 해서 각 난을 기재하신 다음, 어, 실제 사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병무청, 인천지방, 어, 인천경기지방병무청장에게 제출을 하시면은, 어, 십일월 달 되기 전에 다음 달 시월 중에도 검사도 빨리 받을 수가 있고 또 실제 사는 곳에서 재징병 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음. 자, 두 번째 질문자의 내용 보겠습니다. 육군의 병과 종류와 주특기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그래요. 많지 않습니까? 예.
어, 병과는 군에서 임무하, 임무를 수행하게 될 그 기능을, 어, 분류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어, 육군 그 병과는 열아홉 개인데요.
열아홉 개.
에, 전투병과 이제 기본 병과인 보병, 포병, 어, 기갑, 공병, 정보통신을 비롯해서, 어, 의무, 법무, 군종 이런 그 병과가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네.
아, 주특기는 여섯 자, 여섯 단위의 숫자로 이제 세분화돼서 부여하게 되는데요. 어, 본인의 적성과 또는 신체 조건, 자기 신체 등급, 그리고 질병 상태, 그리고 사회 경력, 그리고 기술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기술 자격증, 그리고 군에 입영하게 되면 기술 검사를 하게 됩니다.
네.
그 기술 검사 결과, 그리고 인성 검사, 인지 능력 검사를 해서 그 자기 기능과 적성에 맞는 그 주특기를 군부대장이 부여하게 되고요.
예. 음.
어, 기술병으로, 육군 기술병으로 지원할 사람들은 이 주특기를 골라서 군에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자의 질문 보겠습니다. 어, 동원 훈련을 좀 앞당겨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복무 연차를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차부터 사 년 차까지 동원훈련을 부과하기 때문에 예비군 개인별로 전역한 날짜가 다 달라요.
음. 네.
근데 빨리 갖고 싶다 해가지고, 어, 먼저 시키게 되면 기준 시점이, 어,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아쉽게도, 어, 올해 동원훈련을 앞당겨서 받-, 받을 수가 없고, 어, 내년에 일 년 차부터 사 년 차까지 동원훈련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아, 그러면 이제 국가유공자 가족으로 육 개월 복무 후에 전역한 사람은 예비군을 어떻게 받는지 이 질문에 대한 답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보충역에 편입해서 이제 보-, 예비군을 복무하기 때문에, 어, 지방병무청장이 주관하는 동원훈련 이박 삼 일간 훈련을 받지 않아도 되고, 향토 예비군 설치법에 따라서 지역 중대장이나 직장 중대장이 부과하는 일반 예비군 훈련, 뭐 향방훈련이나 작계훈련, 이런 일반 예비군 훈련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예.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신 김용두 대변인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